안녕하세요. 캐서린의 아 영어 교실입니다. 오늘은 알파벳 사운드 자음 플러스 모음 구성 마지막 시간입니다. 모음 U가 왔을 경우 어떻게 발음하는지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음 U 여러 가지로 발음되는데 제일 소리, 가장 기본적인 소리 어를 가지고 발음 연습해 보겠습니다. 함께 시작할까요? B, 어, 버, 버. 자, 이제는 여러분들도 머릿속에서 자동적으로 나오죠, 소리가. 자, 그러면 이제 익숙해진 겁니다. 어떤 단어도 읽을 수 있겠죠? 버, 크, 어, 커, 커, 드, 어, 더, 더, 프, 어, 퍼, 퍼, 그, 어, 거, 거, 흐, 어, 허, 허, 즈, 어, 저, 저, 크, 어, 커, 커, 르, 어, 러, 러. 자, 러 발음, 러로만 시작되지 않죠. 소리를 자세히 어, 나눠보면 마치 을, 러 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을이 앞에 짧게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러, 러 하실 수 있을까요? 러, 무, 어, 머, 머, 느, 어, 너, 너, 프, 어, 퍼, 퍼, 코, 어, 코, 코, 르, 어, 러, 러. 자, 이제는 아시겠죠? 혀를 뒤로 구부리고 입술은 앞으로 나오고 러, 러, 스, 어, 써, 써, 트, 어, 터, 터, 브, 어, 버, 버, 워, 어, 워, 워, 즈, 어, 저, 저. 떨림이 있어야 됩니다. 이, 어, 여, 여, 즈, 어, 저, 저. 네, 잘하셨습니다. 자, 짧게 발음 연습하는 시간 다섯 번에 걸쳐서 연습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순서를 바꿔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모음이 앞에 자음이 뒤에 놓이는 경우입니다. 자, 마찬가지 어렵지 않고요. 차례차례 읽어주면 됩니다. 다음 시간까지 또 건강하게 계시면서 발음 연습 확실하게, 자음 모음 구성의 연습을 확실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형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